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친구들.
저, 저 잠깐 집 갔다 와도 돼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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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잠깐만.
사태의 심각성을 느낀 끼야씨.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
안녕하세요. 빨리 문 닫아, 문 닫아. 사실 지금 좋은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지금 끼야님을 속이자.
사실 여러분들 지금까지 저희 네 명 몰카는 참 많았잖아요. 맞아요. 근데 오히려 숙모 몰카가 좀 적었단 말이죠.
아, 근데 안 속을 것 같아요, 보기에는.
아니요, 근데 진짜 연기력이 좋으면 속을지도 몰라요. 이번에 집중해서 한번 숙모 속여, 속여봅시다.
로기가 또 로기가 잘할 거예요.
저는 분위기 잡아주는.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응, 가만히.
지금 자고 있거든요. 올라가서 이 작전을 얘기한 다음에 좋은 생각이 났다고 하면서 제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역할이 화내는 역할이에요.
저는 실망,
먼저 실망 먼저 나가.
저 분위기 잡아주는.
조용히 해.
깨어나세요, 용사요.
빨리, 아, 빨리. 빨리 찍어줘야 돼. 진짜 조용히 조용히. 아, 좋은 생각 났어.
제가 이런 거 몰래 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아, 진짜 조용히. 아니, 내가, 내가 샤워하면서 생각이 났는데 네. 이거 아이폰 가지고 애들을 진짜 속였을 때 또 당하는지 한번 봅시다. 중고로 샀다고 하고 로기한테만 준 거예요. 그랬을 때 또히가 실망해서 진짜 속는지, 그 다음에 로기가 이걸 열었는데 또 가짜인 거 속에서 속아서 진짜 속는지 한번 반응 보도록 하겠습니다. 끼야님이 잘 연기해줘야 돼요.
우습게도 제대로 된 연기를 보여주겠다고 하는 끼야. 하지만 이건 님 몰카예요.
또 연기 진짜 잘하거든요. 나 손연기.
이유가 있습니다. 고삼이라서.
또이는요?
아니, 또히는 좀 미안하다. 나중에 사주겠다.
분명 눈치챕니다. 그렇게 해서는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하나만 먼저 샀다.
크크크크크 웃기시네.
또이는 아이폰 있으니까.
저희 앞에 세워놓고 찍읍시다.
아.
야, 찍자!
네.
야, 일상 찍을 거야, 일상.
오케이.
아, 안 돼, 좀 치워봐.
노래 만들고 있었어요.
뭐?
노래 만들고 있었어요.
무슨 노래?
오케이, 랩을 한번 해볼게요.
노래?
랩, 프리스타일 랩.
랩 한번 프리스타일.
오케이, let's go.
비트를 던져주세요.
미니는 지금 게임을 한다. 게임, 게임, 게임. 미니 게임 그만해. 에이, 에이, 미니 게임 그만해.
예.
너희는 랩 그만해라.
앉아봐야 빨리. 야, 너네 두 명 이제 고삼이잖아.
예.
아, 이거 말해도 되나?
야, 끼야님 준비했어.
슬슬 분위기를 잡는 그녀.
아, 이제 로기 거 먼저.
애들 반응에 벌써 행복한 끼야씨.
어, 근데 새 건 아니고 중고로 샀거든?
아, 중고, 아, 중고도 좋죠.
이때 바람잡이가 분위기를 살리는데.
진짜예요?
야, 니네 고삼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아니, 왜냐면 요즘 아이폰 구하기 어렵거든.
아, 정말.
야, 야, 로기 먼저 사줘서 미안해.
부럽다, 부럽다 표정.
아, 원래 이거 핸드폰 좀 이제 바꿀 때가 됐거든요. 좀 깨, 많이 깨지기도 했고.
아, 진짜?
굉장히 자연스러운 로기 씨의 연기.
아니, 깨지고 막.
오, 풀어요?
카메라가.
사진 찍을 수 있는 부분입니다.
아, 진짜 부럽다, 야.
아, 너무 좋다, 진짜.
야, 열어봐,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h my god!
와 진짜 와 씨.
진짜 예쁘다.
와.
아 진짜 부럽다.
아이들 반응에 더 신난 장군 눈썹 기아씨.
컨텐츠 찍고 있거든요.
아.
이제 로기한테는 이걸로 사준다. 이거고 지금 또히 거는 지금 우리가 지금 찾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 미안해. 로기 먼저 맨날 사줘가지고.
아 이거 이제 그러면 충전해서 쓰면 되는 거죠? 또 이게 지금 지금 하얀색이에요.
아 하얀색이 더 이쁘지?
근데 제 건 카메라 두 개.
카메라 세 개의 뭐 좋은 점이 혹시 있을까요? 삼 단 되는 거죠, 삼 단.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근데 카메라 두 개 있으면 이 단밖에 안 되잖아.
속상한 또히를 더 약올리는 장군 눈썹 기아씨.
아니 너, 너는 이제 나중에 오니까.
야 빨리 해봐, 켜봐.
지금 충전해, 충전.
충전해봐 빨리.
진짜.
뭐야?
느낌 있지?
클라이맥스를 향하는 또히의 연기.
아, 올 거야 아마.
안 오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저도 주세요.
아, 너 많이 받았잖아.
고삼 돼야지 고삼.
안 돼?
어떻게 해야지 충전? 어떻게 해야지 충전?
이거 사기당한 거 아니에요? 이거 고장 판 거 아니야?
켜져요. 충전하면 켜져?
그러니까 내가 그
말도 안 되는 대사를 치는 기아씨.
진짜 저거 있는 거 맞아요, 근데?
아니 이거 우리 사기당한 거 아니에요? 이거 충전이 안 돼요.
무슨 소리야? 왜 나 내 핑계를 대요?
충전기 아예 안 꽂혀지는데 솔직히.
저, 저 잠깐 집 갔다 와도 돼요?
이거- 왜? 왜?
잠깐만.
왜, 왜?
아니, 아니.
왜 왜?
집만 가, 빨리 갔다 올게.
왜 왜?
아니에요. 어, 내 파우치 어디 갔지?
사태의 심각성을 느낀 기아씨.
저번에 그 서비스 구독 로기 먼저 사주고. <laughs> 아니에요. 저 잠깐만 나갔다 올게요.
왜 왜?
아니에요.
야!
십 분만 있다.
야! 야!
진짜 간 거예요?
진짜 갔어.
아 같이 찍 로기
아, 물 마셔 가는데?
아니 설마요.
아 내가 로, 또히 것도 같이 사가지고 한다 그랬잖아.
설마가 설마가 된다는데.
그러니까 지금 약간 섭섭해가지고 지금 잠시 간 거 같아.
아니 근데 이거 샀는데 이거 어떻게 이거? 아 이건 아예 안 돼요 이거.
아 빨리 얘기해요 자기가.
거짓말쟁이가 된 기아씨.
샀거든. 아니 지금 약간 또히 또히 어떻게 할 거야 또히.
파괴 되는 거예요? 가짜인데 그럼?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 비싸 그것도. 몰래 카메라야.
또히는요 또히.
왜 또히?
또히 지금
아 또히 진짜 갔어 근데. 또히 다시 불러 이따 불러야 될 거야.
아, 아 누나도 누나도.
아니 가봐요 가봐요 한번.
선수 이거 아닌 것 같아.
왜?
지금 빼셨잖아 지금.
아 이거 아니죠 이거.
아 또히?
어.
아 그 이거 촬영 끝나고 얘기해야지.
아니, 몰래 카메라였다고 얘기해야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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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왜?
이거 아니죠 이거는.
왜?
어떡해요, 이거.
조급함에 급정생 연기하는 로기씨.
아니 어떡해요 이거. 아.
왜 왜?
화장실이라도 급한 걸까 갑자기 사라지는 기아씨.
아니 또히 앞에서 이걸 깨버려. 다 필요 없다고.
모르겠어요.
아이 그만, 너 이제 그만해.
원래 진짜 받을 줄 알고 진짜.
혹시 저 몰카예요?
<laughs> 뭔 소리예요?
내 몰카 같은데? 내가 자, 이게 자리를 비우면 안 된다니까.
평소답지 않게 눈치채버린 그녀.
내가 자고 있을 때 분명히 로기 지금 연기하고 있거든요.
아 진짜 아니에요, 진짜로.
아니야, 뭘 연기야. 미니야, 누나한테 데리고 와. 못할 거예요.
로기가 웃고 있는지 아닌지를 제가 확인할 겁니다. 연기라고. 그래서 웃고 있는지 아닌지.
아, 또히는 못하고.
또히도 연기 같대요.
나도 연기야.
우리가 당한 거야. 우리 둘 다 당한 거야.
보세요. 평정심을 유지하고 있는 연기입니다. 제 몰카예요 지금. 이건 제 몰카죠.
너 지금 벌써냐?
나도 하나. 뭐야?
야, 니네 우리 속인 거야? 야, 속인 거냐고.
아 진짜 진짜.
야, 나하고 다 속인 거냐고 지금.
우리 이거 저희가 어떻게 계획을 짜요?
어떻게 알아요?
어? 빨리 와. 그만 화 풀고. 어, 빨리 풀고 화 풀고 그만.
아니요, 화 안 났어요.
다 나였다고. 내가 몰카 대상자였다고 지금.
다 속아놓고 센 척하는 짱구 눈썹 기아씨.
다들 연기 잘하던데 진짜. 이거 지금 속, 속는 연기한 거 맞죠 지금?
예! 진짜 오랜만에 승모 몰래카메라 성공! 상황을 한번 재현해볼게요. 딱 소리가 나왔어요. 숨... 연기하지 마. 연기하면 안 돼. 빨리 물어. 너 여기 좀 잘한다, 야.
애초부터 이상하다 생각했어.
뭐 이상해도 아니, 아니 처음에 저랑 둘이서 올라가고 신나가지고 막 저기 자고 막.
애초부터. 제가 이런 거 몰래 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여러분 어디 한 사람 비어있으면 조심하세요.
아 근데 진짜 승모가 눈치가 빠른 것 같긴 해요, 진짜로. 무슨 참느라 진짜로. 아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
네, 그러면 안녕.
잠깐 승모 잠깐.
안녕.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